여러분 혹시 판매가 되길 기도하면서 운에 기대어 닭등, 디지털 노마드가 아닌 디지털 노가다를 하고 계시지 않나요? 온라인 사업을 시작하면서 저 역시 판매가 되길 기도하며 상품을 등록하는 데 집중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 시절은 단순히 디지털 노가다에 불과했던 것 같아요. 물론 상품을 마치 낚싯대처럼 던져두면 판매가 이루어지긴 합니다. 저도 그렇게 오 년 동안 쇼핑몰을 운영하며 매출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제게 쌓인 실력이 너무 부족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제가 놓친 건 온라인 사업의 본질인 무엇을 팔지보다 누구에게 팔지를 명확히 아는 데 있다는 점입니다. 고객의 필요와 문제점을 파악하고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상품을 제공할 때 자연스러운 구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처음에는 이를 간과하고 타겟도 명확하지 않은 채로 상품을 닥치는 대로 등록하기만 했습니다. 오 년 동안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느꼈던 시행착오와 그리고 저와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 년차 쇼핑몰 대표 신진섭입니다. 처음 사업할 때는 저도 저관여 상품을 중심으로 매일 열 개씩 직접 등록하며 경험을 쌓았습니다. 무려 일만 개 이상의 상품을 하나하나 올렸고 프로그램조차 쓰지 않았습니다. 상품 등록 후 반응이 있는 제품만을 추려 판매를 이어나갔죠. 덕분에 월 오천에서 일억 원에 이르는 매출을 올렸지만 그 과정에서 저 자신을 돌아볼 기회는 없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매출이 늘어나도 제 마음은 언제나 초조하고 불안하기만 했습니다. 매일 팔리지도 않는 상품을 등록하던 어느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매출이 아니라 사업을 바라보는 제 방식에 있다는 사실을요. 저는 온라인 사업을 상품 자체에만 집중했습니다. 고객이 어떤 문제를 겪고 있는지, 어떤 니즈가 있는지 따지지 않고 상품을 등록했습니다. 고객의 결핍을 해결하는 데서 판매가 시작된다는 본질을 완전히 잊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는 잘못된 방법을 반복했습니다. 매일 열 개 이상의 상품을 그냥 등록, 쿠팡 등 플랫폼에 의존한 판매, 반응이 좋은 제품에 광고를 몰아가며 매출을 올리는 방식, 플랫폼 로직 변화나 판매자 간의 경쟁 심화로 매출이 급감. 이 모든 과정에서 상품 관리의 어려움과 지속 가능성에 대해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고객의 소구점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채로 단기적인 매출에만 의존했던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온라인 사업의 본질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고객은 자신의 결핍이나 욕구를 채워줄 상품을 찾습니다. 제가 했던 방식처럼 무작정 상품을 등록하고 운에 맡기는 방식은 더 이상 지속 가능하지가 않았습니다. 이제 저는 고객의 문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깊이 파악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상품을 단순히 올리는 것이 아니라 소구점과 해결책을 중심으로 기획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안 후 네 가지 행동을 했습니다. 상품 구조 재편, 판매가 잘 되는 몇 가지 상품을 집중하고 나머지 상품은 과감히 정리했습니다. 고객 데이터 활용, 고객의 구매 패턴과 피드백을 분석해 그들이 진정 원하는 상품과 경험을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광고 전략 수정, 무분별한 씨피씨 광고 의존을 줄이고 고객 중심으로 마케팅 메시지를 재구성하고 외부 유입을 가져오려고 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운영 모델 구축, 관리하기 어려운 상품은 배제하고 적은 상품으로도 높은 효율을 낼 수 있는 방향으로 전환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온라인 사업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디지털 노가다를 하고 계신가요? 다음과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내 상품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고객의 결핍이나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가? 고객의 소구점을 내 상세 페이지나 광고 메시지에 잘 담았는가? 이 질문에 명확하게 답할 수 있다면 더 이상 단순히 상품을 올리는 데서 그치지 않고 지속 가능한 사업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아직도 배우고 성장 중입니다. 계속해서 사업을 이어나가면서 수많은 문제와 만나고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겪은 시행착오와 잘못된 방향성을 솔직히 나누고자 합니다. 저처럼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 년간 쌓은 경험과 교훈을 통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라도 드릴 수 있다면 기쁠 것 같아요. 이 글을 보신 분들이라면 저처럼 헤매는 시간을 줄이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업 이야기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제가 아는 한, 제가 아는 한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